네이버 17만원, 18만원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었거든요. 이 자리예요. 이 자리랑 이 자리 딱 여기 요때 한번. 이게 언제야? 24년 11월 달에 한번. 그 다음에 25년 뭐 5월 달에 한번. 여기 이거 라이브가 다 방송에 해놓은 게 있어요. 요때 추천드리고 그다음 추천드린 적이 없어요. 저항만 30만원 잡아드리고 30만원이랑 35만원 잡아드리고 이렇게. 근데 30만원 저항 맞았을 때 제가 했던 말이 뭐냐면은 여러분 네이버는 이걸 끝으로 못 갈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말 했거든. 한번 볼까요? 한번 찾아보자. 어디에 보자. 네이버 어떤 걸 봐야 되지? 6개월 전 건가? 이거 같은데? 요 자리네. 딱 나오네.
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와준다 그러면 이 구간을 통째로 물려있는 상태로 괴로워해야 되기 때문에,
<laughs> 여러분 이거 지금 작년 25년 6월 23일 날 얘기한 거예요. 그대로 나오죠 지금. <laughs> 제가 지금 다시 볼까요?
왜냐하면 신규 매수를 들어갔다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와준다.
이런 식이라 그랬죠? 어떤 식? 딱 그런 식이잖아. 봐봐. 23년, 25년 6월 달에 딱 이때예요. 딱 이때예요. 딱 이때라고 여러분. 보세요. 다시.
왜냐하면 신규 매수를 들어갔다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와준다 그러면 이 구간을 통째로 물려있는 상태로 괴로워해야
괴로워할 수 있다. 괴로워하고 있죠 지금. <laughs> 여기 들어간 사람은 괴로워한다고. 왜? 아, 내려가. 추울 것 같아. 어떡하지? 근데 평단가 왔다. 안 올라가네. 또 내려가. 이런단 말이야. 딱 그대로 됐잖아. 왜 그랬냐면요. 네이버는 이 30만 원이 어마어마해요. 쉽지 않아요. 그리고 빵댕이가 무거워. 빵댕이가 무거우니까 올라가기가 힘들어요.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도 네이버가 안 올라간다는 보장은 없잖아. 올라갈 수도 있잖아. 그러려면은 현재 고점 낮아지고 저점이 높아지는 약간 수렴을 한 형태예요. 지금 중요한 가격권이 23만 원짜리예요. 23만 원이에요. 23만 원, 23만 원, 24만 원 정도 요 자리 중요해요. 여기가 빠진다면은 좋지 않죠. 좀 길어질 수도 있고 좀 <laughs> 아까 말한 대로 좀 고통스러워할 수도 있어요. 그런 위치다라는 거죠. 만약에 뭐 더 올라간다 그러면은 돌파가 나오면서 35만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이거를 무지성으로 올라간다라고 보기보다는 30만 원을 일단 넘는 걸 봐야 된다. 이걸 넘지 못하면은 못 간다 라는 거고, 길게 봤을 때는 좀 무거운 자리다. 어쨌든 간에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냐, 뭐 이런 거예요 여러분. 저거를 이미 좀 재밌게도 6월 23일 날 이미 얘기를 했잖아요. 제가 <laughs> 몇 명 봤어? 500명밖에 안 봤네. 조회수가 500이에요. 조회수가 500이야. 이때 보신 분들. 아, 또 이렇게 야투브라는 사람이 또 이상한 얘기를 또 하고 가네요. 지나가는 나그네다 어쩌고 하면서. <laughs> 재밌는 게 보세요. 이거 웃기네. 지나가는 나그네요. 저 가격 매물대 있다는 걸 누가 모르게 이런 쇼츠를 영상으로 만들었니. 저는 고수입니다. 까불지 마세요. <laughs> 까불지 마라 야투브야. 진짜. 그렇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에 너무 힘을 주는 건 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저는 좀 들어요. 시간이 더 걸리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듭니다. 아시겠죠?